오늘 소개할 내용은 라붕이 아니 라인하르트에 대한 꿀팁을 알려주려고 해. 오늘 팁을 알려준 분은 라인하르트로도 랭커를 찍었던 제이키브님이야. 라인하르트는 기본적으로 대치를 하기보단 상대방에게 근접해서 싸우는 게 가장 중요한데, 그렇다고 무조건 돌진만 쓰기보단 최전방에서 아군을 지켜준 후 돌진이나 이속을 활용해서 상대방에게 빠르게 근접한 뒤 싸워야 해. 우선 가장 중요한 스킬은 바로 돌진이야. 오버워치투로 넘어오면서 돌진을 캔슬할 수 있게 변경되었는데 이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어. 우선 첫 번째로 돌진 캔슬로 낙사각을 볼 수 있는데, 기존에는 거리를 벌려 돌진이 끝나는 지점과 낙사 지점을 맞추는 식으로 사용해야 했지만 지금은 어느 거리에서든 돌진 캔슬로 쉽게 낙사를 시킬 수 있어. 거기다 낙사각을 노릴 때 추가로 알면 좋은 건 라인하르트 평타에는 기본적으로 넉백 효과가 존재하기 때문에 돌진을 취소한 뒤 평타를 한 대 때려주면 더 확실하게 낙사시킬 수 있는 데다 돌진 캔슬을 이동기로 활용해서 상대방에게 빠르게 근접한 뒤 싸울 수도 있어. 또 하나 라인하르트는 방벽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우클릭을 누르면 시야를 변경할 수 있는데 이 점을 이용해서 화강이나 궁극기를 사용하면 더 효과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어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? 나는 라인하르트가 참 재밌는 영웅이라고 생각해. 하지만 정커퀸과 함께 관짝에 들어가 있는 라인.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? 옵치투에서도 라붕이네.